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 다 같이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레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곳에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또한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우리 주님의 백성들, 그 거룩한 처소 위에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그 믿음을 불어넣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절대 믿음으로 행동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가끔씩 이런 문제나 사진을 접하게 되지요. 백지 위에 있는 점 하나를 보는 그 관점. 자, 어떤 사람들은 조그만 점, 그거 하나만 보면서 모든 신경을 쓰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점을 보는 것이 아니라 넓은 백지에 있는 그 점이 아닌 그 점을 감싸고 있는 그 하얀 공간, 그러니까 무한한 공간을 이렇게 바라보며 그 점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현실을 접하는 그 태도, 현실에서 발생하고 있는 내 삶의 문제는 항상 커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그 위기를 극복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놀라운 축복을 우리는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시편 기자는 분명하게 알고 있죠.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야훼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라는 것은 믿음이 없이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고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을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믿음의 눈과 불신앙의 눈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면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전혀 상반된 그들의 생각, 그들의 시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육신의 눈이 있고 사물을 바라볼 수 있는 육신의 눈이 있고, 그러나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 이 두 가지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눈은 현실을 당연히 바라볼 수 있어요. 그 현실 속에서 나에게 닥친 문제, 그 여러 가지 앞에서 육신의 눈을 통해서 보면 두려움과 절망과 낙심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영적인 눈은 똑같이 현실 가운데 문제도 바라볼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나에게 부어주시고자 하시는 그 예비하신 축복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시키시고 가나안 땅 인근까지 이제 인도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약속을 미리 열두 명의 정탐꾼을 세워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어떤 땅인지를 아주 세밀하게 바라보고 분석하고 기록하고 오라라고 해서 사십 일 동안 그 땅을 정탐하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온 사람들 중에 열 명의 정탐꾼들의 눈에는 가나안 땅이 제공하는 풍성한 열매도 보았어요. 분명히 현실적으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땅에 사는 적들이 그들이 풍성하게 바라봤던 것보다 더 크게 큰 문제로 보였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백성들 앞에서 그들의 보고는 온갖 부정적인 것들로, 원망에 뒤덮인 것들로 그런 보고를 했다라는 것이에요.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을 보면 그들의 보고가 이렇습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킨 땅이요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라고 이런 얘기를 보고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가나안 땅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너희들이 가서 그 땅이 얼마나 풍요롭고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지를 보라라고 했어요. 그들은 그것까진 보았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 땅에 살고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보니까 그들이 너무나도 큰 문제로 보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이 없고 불신앙이 가득하면 우리 주님이 분명히 주셨는데도 그것을 못, 못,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 문제 때문에 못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주셨다는 그 믿음이 더 커야 되는데 문제만 바라보면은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불신앙이 가득하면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문제에서 헤어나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안 되는 이유가 사람들의 얘기를 잘 들어보면 다 환경 탓이에요. 이런 환경 때문에 안 되고 저런 환경 때문에 안 되고 또 다른 환경 때문에 안 된다. 내가 아무리 해봐도 안 된다. 그건 세상이 들려주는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믿어야지, 여러분, 환경에 의해서 하나님이 환경 좋을 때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자 은혜를 주시고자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지만 그 하나님의 약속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불신앙의 눈이 가득하면 상대방은 너무 우월하게 보여요. 상대방은 다 뛰어나게 보여요. 그리고 자시, 자, 자기 자신을 아주 비판적으로 비관적으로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무언가 행동하기도 이전에 벌써 이미 진 게임이다라는 것이에요. 현실에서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결과, 결과론적으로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모든 축복, 예비하신 축복의 밥그릇이 있는데 그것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걷어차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복을 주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축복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영적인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바라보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 믿음을 가지고 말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나머지 여호수아와 갈렙 두 명의 정탐꾼은 정말 긍정적이고, 긍정적이고 그리고 진취적인 그러한 믿음의 보고를 모세와 백성들 앞에서 했다라는 것이에요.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문제가 없는 거예요.
자, 갈렙 앞에서, 여호수아 앞에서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 수많은 적들이 그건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주셨는데 그건 내 건데 그 문제가, 여러분, 문제 때문에 우리는 못 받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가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그 문제 뒤에서 일하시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는 그러면 어디에 소속할 것인가? 여러분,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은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어떤 말을 듣고 어디에 속할지 이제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내가 어떤 말을 들을까? 여러분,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말을 들을 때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말에 귀 기울이면 그쪽을 따라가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느 쪽에 더 마음을 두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듣자 그쪽에 마음을 빼앗겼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믿음 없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볼까요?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연결해서 보면은, 자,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야훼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여러분, 하나님은 그 땅을 주신다고 약속했는데 자기들이 그 문제가 더 큰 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땅에 들여보내면 다 죽여버린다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날도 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해요? 안 된다, 못한다, 이제는 여기서부터는 안 돼, 이제는 더 이상 안 돼. 그리고 그쪽으로 올라가요. 점점 그쪽으로 올라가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안 된다는 사람들 앞에서, 못한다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쪽 사람들이 어울리는 게 아니라 나는 믿음으로, 나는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을 사람들로 그 거룩한 모임에 소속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부정적이고 불신앙적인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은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온통 원망과 불평을 이야기하면서 결론은 자신의 삶을, 이 세상을 한탄하고 통곡하게 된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이들이 통곡하고 원망하고 불평하자 두 가지 아주 좋지 않은 버릇이 나왔어요. 첫째는 지도자에 대해 원망하고 불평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도자는, 지도자는 책임감이 있어요. 그래서 옳은 길로, 좋은 길로, 그리고 살 수 있는 길로 인도해 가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지도자를 원망해요. 불평해요. 자기가 보니까 문제가 너무 크니까 지도자를 원망한다라는 거예요. 둘째, 이들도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다라고 자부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신앙적인 사람들은 지금 현재도 똑같이 말할 거예요. 어제 말했다면 오늘 현재도 똑같이 말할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경기가 좋아질 때까지 그냥 시간만 보내자. 다른 길을 찾아보자 하며 다니는데 그동안 자신이 노력하고 준비하고 했었던 그 삶의 터전, 그 축복의 터전을 외면해 버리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들과 함께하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 결국 부정적이고 불신앙적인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세상을 원망하고 손 놓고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긍정적이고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민수기 십사 장 육 절에서 구 절, 이 긍정적이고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들을 잘 한번 살펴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야훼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야훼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열두 명이 갔는데 열 명은 온통 문제덩어리만 보고 왔어요. 근데 이 두 명은 뭐예요? 하나님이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약속하셨다는 그 증거들을 많이 보고 가져왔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눈앞에 대적이 있어도 그 대적들은 아무 힘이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의 보호자, 그들의 신들은 이미 떠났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을 지켜줄 만한 능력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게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두려워하느냐 이거예요. 왜 절망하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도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다윗을 보면은 자, 그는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정말 영적인 법칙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의 인생은 철저하게 배신당하고 철저하게 사람들에게 농락당하고 정말 정말 비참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의 삶은 어떻게 보면은 그의 고백과 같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매일매일 걸어갔던 사람인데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매일매일 걸어갔을지라도 그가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 살아계신 하나님이 다윗을 붙잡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분명히 고백하잖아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서 오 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세상은 어렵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믿음을 가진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오히려 그 축복의 진수성찬을 우리에게 차려놓고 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도 흘러나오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은 위기라고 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놀라운 은혜의 축복의 밥상을 차려주셨다는 것을 바라보고 오히려 더 힘을 내고 전진해 나가야지만 그 놀라운 노략물을 우리는 다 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영적인 무기를 사용하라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을 보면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볼 줄 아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과 더욱 함께 하려고 하면은 그럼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 그것은 바로 첫째, 기도의 무기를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기도는 어떻게 보면은 내 삶에 정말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무기예요. 이 기도는 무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내 환경의 삶에 매이고 묶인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으로 끊어내는 줄 믿습니다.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입술의 권세가 성령을 통해서 살아 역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 안 해봐요. 원망, 원망하고 불평하고 맨날 문제 앞에서 이 문제 어떡하나 맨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기도에 그 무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반드시 성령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하라라고. 기도하면 하나님 일하신다라고. 하나님 예비하신 일들을 너희들에게 펼쳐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자, 잘, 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 일을 행하시는 예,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야훼, 그의 이름을 야훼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펼쳐 보이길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중심이 무엇이에요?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근데 기도 안 하는 거야. 이거 바빠서 저것 때문에 다 문제 때문에 그 문제 앞에서 완전히 눌려가지고 기도하라 그래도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자리를 만들었어요. 사십 일 동안. 여러분, 그 사십 일 동안 아무 의미 없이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그 놀라운 그 믿음을 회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의 약한 믿음을, 나의 부족한 믿음을 먼저 믿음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그럼 믿음이 없으면 주님 나에게 그 믿음을 다시 회복하여 달라고 분명히 성경에서도 기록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믿음이 떨어졌어요. 믿음이 식어졌어요. 그럼 믿음을 회복해야죠. 그게 기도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기도를 통해서 이 기도가 무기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넘쳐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의 무기를 사용하라라는 것이요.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이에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예배가 가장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이 무너지면 다른 것도 무너지게 돼 있어요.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급해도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올리는 이 찬송은 오직 하나님께서 그 모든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때에 모압이 여러 연합군들과 아주 동맹을 맺어서 침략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랬을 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레위 사람 야하시엘이 그 말을 전하는 거예요, 왕한테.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이 그 무시무시한 전쟁터에 나갈 때 가장 먼저 군대보다 앞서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높이는 찬양대를 앞세우고 나간 줄 믿습니다. 자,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야훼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야훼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야훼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그 문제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예비하신 그 능력의 손으로 우리의 문제들을 이미 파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입술의 권세를 영적인 무기로 사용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을 잘 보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삶을, 살, 하나님의 삶은 무엇이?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원한 거예요. 자, 영원하게 맹세하는 거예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최종적인 것은 말이에요. 말이 어떻게 나가느냐에 따라서 그 말 뒤에 그 행동이 따라 나가는 거예요. 예배할 수 있다 그러면, 기도할 수 있다 그러면 그 자리로 그 내 몸이 이끌려가는 거예요. 왜? 말이 선포됐으니까. 이 말이 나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예배하지 못해, 내가 기도하지 못해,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해, 그럼 내 몸이 그대로 반응해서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어떤 환경 속에서도 거기에서 믿음의 말을 사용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말은 영적인 권세예요. 믿음의 말을 하시고 감사의 말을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십 절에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여러분, 현실에 여러 가지 답답하고 근심되고 어려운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어렵다고 답답하다고 여러분 그 말을 하면 더 어려워요. 여러분, 그 어렵고 답답한 가운데서 한 번만 생각해서 말을 하셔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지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기대합니다. 하나님 정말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나한테 은혜를 주실지, 내가 일하는 일터에서 어떻게 부어주실지, 내 가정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여러분 말을 최종적으로 아름답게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